남편 직장에서 추석 선물을 받아왔습니다. 자, 올해 추석 선물 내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용물은 이렇습니다. 백설 요리 올리고당 칠백 그램, 백설 맛술 오백 밀리리터, 백설 사과식초 오백 밀리리터, 매일식품 맛있는 진간장 사백팔십 밀리리터, 백설 여덟 시간 푹 고아낸 사골 가득 육수에는 일 분링, 십 인분 것 사십 그램, 사 그램짜리 열 개, 백설 국내산 멸치 디포리 가득 육수에는 일 분링, 기도 사 그램짜리 열 개입니다. 제일제당 해찬들 태양초 우리쌀 고추장 이백 그램, 제일제당 해찬들 사계절 쌈장 백 그램이네요. 스팸, 스팸 백이십 그램, 스팸 닭가슴살 이백 그램. 이렇게 해서 총 열 가지가 되겠습니다.